여름에 엄마가 사준 반바지만 입고 다닐 거야? 여름 스타일 망치는 거예요. 여름 뽕 뽑는 치트키 반바지 4가지 소개해드릴게요. 블프로 할인 야무지게 들어간 애들만 준비했어요. 첫 번째, 미나부 서던 버지니어 버뮤다 팬츠. 경쾌한 캐주얼 룩을 완성해주는 팬츠예요. 밝은 연청 컬러의 하이라이트 워싱이 들어가서 오버핏 흰 티랑만 입어도 스타일 좋아 보이고 양옆 밴딩으로 편안함 챙겼고 해머루프 카펜터 디테일이 포인트가 됩니다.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와이드 버뮤다라 트렌디하죠. 할인 들어가서 35,000원, KKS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가격이에요. 두 번째, 에디렐로스 나일론 팬츠. 편안함과 멋을 챙긴 전투용 반바지예요. 나일론 타슬라 원단이 시원하면서도 부드러운 터치감을 가지고 있고요. 발수, 방수 가공으로 여행 갈 때, 바다 놀러 갈 때, 수영할 때, 운동할 때 입기에 좋아요. 티셔츠랑만 딱 입어도 느좋 여름 코디가 완성될 수 있습니다. 71% 할인 들어가서 9,900원, 말 안 되는 가격으로 판매 중이에요. 세 번째, 메르고 투턱 chino 쇼츠. 20, 30대 젠틀한 남자를 위한 반바지예요. 린넨 셔츠랑 딱 넣입하면 바로 유럽 남자 되고요. 니트랑 입으면 깔끔한 여름 데이트룩 완성이죠. 투턱 있는 오브 디자인으로 고급스럽고 깔끔합니다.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매년 여름 꺼내 입을 수 있고요. 컬러 추가한다면 여름 코디 레벨이 올라갈 거예요. 현재 할인 들어가서 1만원대 구입할 수 있는 팬츠입니다. 네 번째, 대치 원턱 오버핏 하프 팬츠. 10대, 20대 전투형 캐주얼 반바지예요. 와이드 버뮤다 핏으로 데일리로 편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하죠. 흰티, 셔츠, 휘뚜루마뚜루 막 입기 좋아요. 직접 개발한 원단으로 얇지만 탄탄하고 보풀도 덜해서 막 입기 좋죠. 할인 들어가서 1만원대라 남녀노 상관없이 누구나 전투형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.